예, 회의 시작하겠습니다. 어제까지 4일간의 대정부 질문이 끝나고 오늘은 예결위 종합정책 질의가 예정돼 있는 날입니다. 4일간의 대정부 질문 동안에 우리 의원님들께서 많이 수고해 주셨고 특히 이 추미애 장관의 세치혀와 억지 궤변과 불공정을 국민들에게 잘 보여드린 점은 대단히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그런 세치혀와 억지 궤변을 엄히 나무라지 못하고 지나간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추미애 장관의 대정부 질문 답변 태도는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을 정도의 오만과 궤변과 세치혀를 놀린 그런 장이었습니다. 그것을 제대로 제압하고 나무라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아쉬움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제 남은 것은 팩트와 진실에 기해서 사실관계를 그대로 밝히는 일입니다. 동부지검이 수사하고 있지만은 저희들은 그 수사 결과를 인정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추미애 장관이 보낸 검사장, 추미애 장관이 보낸 사람들로 짜여져 있을 뿐만 아니라 이미 수사를 8개월이나 지연하고 있고 진술을 누락하려고 했던 검사가 인사로 딴 층으로 갔음에도 불구하고 복귀시켜서 그 사람을 수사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기 사건에 관해서 자기가 혐의 없다고 미리 온 천하에 떠들어 놓고 자기가 보낸 검사장과 검사들이 결론을 내리는 이런 상황을 어느 국민이 인정하고 믿어주겠습니까? 늘 입으로 달고 다니는 공정과 전혀 거리가 먼 그런 수사 행태입니다. 지금이라도 추미애 장관이 떳떳하다면, 자신 있다면 특임검사나 특별수사단이나 아니면 국회에 특별검사 신청이라도 하셔서 그렇게 밝혀야지 자기 사건을 셀프로 자기가 결정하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걸로 얼마나 많은 국론이 분열되고 국력이 낭비되고 검찰, 국방부, 국민권익위원회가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망가지고 있습니까? 군에 남아있는 자료 중에서 부모님께서 민원을 넣으신 것으로 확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머니인 추미애, 아버지인 서 변호사가 민원을 제기한 일이 없다고 하니까 이 서병장 서일병에게는 딴 부모가 또 있는 모양입니다.
답변해 주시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고 본인이 이야기한 대로 세치혀와 궤변으로 진실을 덮을 수는 없습니다. 많은 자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검찰이 더 이상 망가지지 않으려면 국민이 믿을 수 있는 중립적이고 소신 있고 독립적인 수사팀이 나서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